이거 얼마지? 배 타는데? 강 건너 한번 갑시다. 이거 얼마를 해야 되나? 얼마지? 아, 5,000리엘 주신 거 배싹인가 보다. 아, is this going to the other side? How much?
500 riel. 500.
Any boat? Boat. Which boat?
ចូលចម្ការ
아. <laughs> 배 타고 가라는 돈이 떨어졌나 본데. 5,000리엘 주워갖고 한번 가봐요. 처음으로. 그건 한번 가봅시다. 아이, 모르겠다. 나도 그냥 아무 데나 가는 거야. 따라가. 아무 강 건너로 가면 돼. 이거. 5천이 뱃삭을 주웠네. 에라 모르겠다. 막 가는 거지 뭐. 누가 앞에서 오토바이에서 어떤 애가 주머니에서 뭘 툭 터뜨려서 아, 저 뭐 돈 떨어뜨리냐고 가봤더니 진짜로 5,000리엘 떨어졌어. 근데 배 타고 가라는 얘기인가 보다. 오늘 기도하는데 Quo Vadis 도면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. 모르겠다. 에라 그냥 가는 거다. 야, 뭐 죽기 살기다. 그냥 아무데나 뭐 죽기 하겠어. 겁이 많으면 아무것도 못해. 자, 일단은 강 건너를 한번 처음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. 오늘 왜 이러지? 갔다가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배 타고 다시 와갖고, 아, 오늘은 뭘 해야 되지? 오늘은 정탐인가? 이거 저쪽으로 가는 저건가? 이건가? Is this going to over there? Yeah. Okay. 이거 간다는데 저 건너편으로. 아, 처음으로 여기서 배 타네. 메콩강의 그 강 건너편으로 가는 배인데요.
오토바이 어마어마하게, 오토바이에 봉고차인데 우리나라 그레이스 같이 생겼다. 아니다, 토요타인가? 자, 메콩 강물. 이게 금변이라 그래갖고 금 색깔이 많이 나니까 반사돼가지고. 메콩강에 배를 하나 딱 가지고 메콩강 유역에 있는 모든 만나는 그 배들하고 움직인다. 많이 안 탔는데? 조금밖에 안 타는데 그냥 가네. 얼마 안 탔는데 가버리네. 아, 배 시간이 있으니까 이게 그렇구나. 메콩강입니다. 메콩강. 메콩강 처음으로 시승.